안녕하세요. 김난주TV입니다. 오후 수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창문을 무심코 보다가 뭔가를 발견했습니다. 여름의 전령사죠. 매미입니다. 매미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? 너도 우리 학원 다니고 싶어서 왔니? 아니면 내가 뭐 하고 있나 궁금해서 왔니? 어떻게 여기 3층에 매달려 있지? 방충망에 매달려 있습니다. 내가 이제 창문을 열면, 방충망을 열면 달아나겠지? 줌으로 한번 당겨보겠습니다. 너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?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? 내가 보고 싶어서 왔나? 넌 누구니? 응? 매미야? 넌 숲으로 가야지. 이 책 숲에서 나무 냄새를 맡았나? 너 가야지. 이니스프리로 가자가 아니라 숲으로 가자. 대왕산 숲으로 가든지 백화산 숲으로 가든지 가봐. 문 연다. 도망갈 것 같은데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네? 어머나. 아, 툭툭 친다. 너 날아가야 돼. 오, 가만히 있다. 깜짝이야. 갔네. 태안여중으로 가네. 태안여중에 느티나무 있다. 엄청나게 큰 느티나무. 오래된 느티나무. 가버렸네. 야, 오늘 좋은 구경했습니다. 여러분, 토요일인데요. 2022년 7월 16일 토요일입니다. 다음 주는 우리 학원 방학이에요. 토요일날 방학 주고 그날 저는 자격증 공부 하나 할 게 있어서 학원 휴원하고 하루 방학 주면서 저는 또 열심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남은 주말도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드시면서 행복하게 보내세요. 저는 차 마시면서 책 한 권 읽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죠. 다니쌤 이의상님의 그냥 오는 돈은 없다 신간을 읽고 있습니다. 정말 좋은 책이네요. 여러분, 이 책 읽고 돈으로부터 또 건강으로부터 외로움으로부터 해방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